아산에 대한 좀 간략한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아산은 인구 현재 2022년 2월 기준으로 인구 35만의 도시입니다. 그다음에 아산에는 아시다시피 현대자동차가 이미 오래전부터 입점되어 있고요. 현대자동차가 지금 사업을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탕정에 자리 잡았으며 삼성 디스플레이는 앞으로 13조 원을 투자하기로 약속을 하였고 현재 투자를 계속적으로 이루어 가고 있죠. 1단지 공사가 이미 마무리되어 있고 A5 예정지가 공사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그쪽에 고용, 삼성 쪽에 고용하는 고용인구가 한 5만 5천 명 정도 될 거고 앞으로 그쪽에 고용 효과는 한 10만 명의 고용 효과를 이룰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역이 바로 이 아산입니다. 그리고 이 아산 지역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매일경제에 나와 있는 내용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요. 매일경제 2015년도에 맥킨지라는 세계적인 글로벌 컨설팅 회사에서 발표를 했어요. 2025년도, 그러니까 앞으로 한 3년 정도 남았는데 2025년도 세계 부유한 도시 10대 도시 중에 이 아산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10대 도시 중에 5위에 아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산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젊은 도시예요. 아산은 평균 연령이 38.8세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와 현대자동차 같은 큰 대기업이 두 개씩이나 유치되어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있는데 삼성전자는 지금 이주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지만 앞으로 산업단지도 12개 정도가 아산에서 실행될 거거든요. 2022년도 국가 예산이 가장 증액이 많이 된 도시 중에 한 군데가 또 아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산에는 돈이 몰릴 도시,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상주하면서 젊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자족과 소비의 도시로 성장할 겁니다. 그 도시의 중심인 탕정, 그 탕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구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산 탕정 지역의 상업지를 홍보하고 있는 우리 젤존시티 홍보 담당 센터장 전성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탕정 지역의 상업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젤존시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그런 정보 제공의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홍보관으로 모셔서 자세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보관에 들어오셨습니다. 저희 아산 탕정역 앞에 상업지는 총 16개 필지가 있고요. 그 16개 필지 중에 저희가 분양하는 필지는 4필지가 있습니다. 우리 탕정역 쪽으로 위락 숙박시설로 연결되어 있는 필지가 9개, 그 다음에 아파트 쪽으로 생활문화, 체육, 금융 쪽이 연결되어 있는 필지가 7개. 그 7개 필지 중에 오늘 젤존시티가 분양하고 있는 4개 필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면서 한번 설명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탕정 지역에서, 탕정 상업지 지역에서 유일하게 사거리 코너를 끼우고 있는 젤존 메디컬 시티입니다. 저희가 이제 컨셉을 medical, edu, 그 다음에 생활문화, 금융 이렇게 세 가지로 컨셉을 잡고 있는데, 이쪽은 메디컬로 해서 우리가 병원 위주로 유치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 1월 달부터 분양을 시작해서 지금 현재 한 40% 정도 분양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찾아오시는 우리 원장님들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많은 지원으로 원장님들의 아주 좋은 혜택으로 이 메디칼에 입점하실 수 있는 혜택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칼은 총 85실로 저희가 분양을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지하 3층, 그 다음에 지상 10층으로 올라가는 건물입니다. 1층에 지금 보면 저희가 대형 프랜차이즈를 유치하기 위해서 한 6칸 정도를 지금 비워놓은 상태고, 이쪽으로 113호, 114호, 115호로 롯데리아를 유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리아에 관심이 있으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이쪽을 분양받으셔서 롯데리아 점주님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건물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탕정 저희 상가 중에 유일하게 쌍둥이 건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상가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브릿지가 2층, 5층, 8층으로 브릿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이 건물의 특징은 1층과 2층이 에스컬레이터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 뭐 대형 프랜차이즈 들어왔을 때 고객의 동선이나 그 다음에 고객의 접근성을 뛰어나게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에스컬레이터가 특별하게 설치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건물의 가치를, 부가가치를 올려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이 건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컨셉을 문화, 체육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뭐 헬스클럽, 이미 피트니스 클럽이 양층에 맞춰져 있고, 그 다음에 GDR 골프 연습장이 맞춰져 있고, 스크린 골프 입점 준비 중이고, 그 다음에 뭐 치과, 뭐 학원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입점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 1층에 뚜레쥬르, 이쪽은 1층에 대형 안경점, 이미 입점이 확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와서 선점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상가들은 저희가 한 작년 10월 달부터 분양을 시작했는데 분양률이 좀 높은 편이에요. 1은 50% 정도 분양이 됐고 2는 지금 한 80% 정도 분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아주 좋은 상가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아직도 좋은 상가가 남아 있다는 거, 그거 꼭 확인하시고 오셔가지고 더 늦기 전에 오셔서 빨리 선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점기회 꼭 잡으십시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부지는요, 제일 좋은 에듀시티입니다. 지금 보면 천안 아산 지역에 제대로 된 에듀타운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제대로 된 에듀타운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곳에 봉고차 2대도 기증할 생각이고, 그래서 안심귀가 서비스, 학생들이 차를 타면 주차했다라는 정보가 부모님한테 제공되고, 입실하면 입실되었다는 정보가 제공되고, 퇴실하면 퇴실했다는 정보가 제공되고, 버스를 운영할 수 있게 버스 2대도 저희가 기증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그렇게 기증하기로 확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2023년 7월 달에 준공이 날 건데, 저희가 지금 학원 원장님들 기다리고 있어요. 6층 같은 경우는 뭐 영수학원이나 조그마한 영수학원이나 지금 미술학원 이런 것들은 맞춰져 있는 상태고, 뭐 발레학원들도 맞춰져 있는 상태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쪽에 학원에 관심 있으시는 분들은 원장님들 오셔서 좀 선점을 하시고, 이쪽 여기가 학교가 한 10개 정도 되고요, 주변에. 그 다음에 이 지역이 평균 연령대가 38세예요. 그만큼 젊은 엄마 아빠들이 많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학세권을 이룰 수 있는, 젊은 엄마 아빠들이 이 안에서 지금 학세권, 그 다음에 학원군을 이루기 위해서 그분들 나름대로의 네트워크를 설정해서 지금 학원들을 유치하고 있다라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원장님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좋은 조건에 저희가 입점한 지원책들도 지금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 원장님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탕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탕정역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중심 상업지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아파트가 포진되어 있어요. 이렇게 역사, 그 다음에 중심 상업지, 주거가 이렇게 형성된 지역이 천안 아산 지역에 유일하게 탕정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음.
물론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뭐 분당 서현, 그 다음에 평촌, 범계 이런 지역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음.
상업지로서의 상당히 고객들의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이점이 있고요. 우리 요즘 젊은 사람들을 슬세권이라고 그러잖아요. 슬리퍼 신고 이용할 수 있는 상가가 조성되는 데예요.
음.
탕정역에서 이 지역의 끝까지 이렇게 워킹으로 걸어가는데 10분밖에 안 걸려요.
음.
그러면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10분 내에 이 상가들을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슬리퍼 신고. 앞으로 슬리퍼 신고 은행에 갈 거고, 이 사람들은 슬리퍼 신고 스타벅스를 이용할 거고, 슬리퍼 신고 병원을 이용할 거예요.
음. 음.
그런 상권이, 중심 상권이 이 지역에 들어와요. 상당히 큰 이점이죠.
음.
여기 한 6,000세대가 이걸 이용할 거고, 그 다음에 올해부터 지금 분양이 들어가고 있는 탕정 409에 여기 8,000세대 이쪽으로 해서 지금 이미 구름다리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8,000세대가 여기를 이용할 거고, 이미 입점되어 있는 2,000세대, 2,000세대, 4,000세대가 1차적으로 이 지역을 이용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18,000세대가 1차 배후로서 이용할 수 있는 중심 상권이다. 이게 가장 큰 특징.
음.
그런데 상가가 그럼 많냐? 상가 개수가 800개밖에 안 돼요. 상업용 필지가 16개인데 이쪽 뒤쪽으로 탕정 역사 쪽에 붙어있는 상업용 필지가 9개. 그 9개는 거의 숙박, 위락, 유흥상가들이죠.
음.
그러면 생활 밀접형 상가, 아파트 쪽으로 붙어있는 생활, 문화, 체육 상가들은 필지가 7개밖에 안 돼요. 7개 필지 중에 이 2개는 오피스텔로 들어올 거예요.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상가로서 분양할 수 있는 건 이 5개 필지밖에 없죠. 그 5개 필지 중에 젤존시티는 4개 필지를 분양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잘 오신 거예요.
음.
이 4개 필지 중에 컨셉을 잡기는 여기는 메디컬 시티로, 그 다음에 여기는 복합상가로, 그 다음에 여기는 에듀상가로 저희가 컨셉을 잡았고 그렇게 분양을 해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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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디컬 시티는 이미 40% 정도가 분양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복합상가로는 지금 50%, 70%.
오.
죄송해요. 80%네요. 80%가 이미 분양이 되어 있고, 지금 에듀는 내년 2023년 한 7월 달에 저희가 준공을 하는데, 대형 학원들을 유치하고 명문 학원들을 유치해서 저희가 분양을 하기 위해서 조금 천천히 투자자들보다는 실소유자들 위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 오. 음. 음.
이 지역의 또 특징이 뭐냐면 여기 젊어요. 사는 엄마들이 거의 38세, 38.8세예요. 평균 연령들이. 그래서 이 젊은 엄마들이 아침에 브런치도 이용할 거고, 그 다음에 휘트니스를 이용할 거고, 필라테스를 이용할 거고, 그분들이 상가를 이용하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문대도 걸어서 한 15분, 20분 정도의 거리에 있거든요. 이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지금 상권들이 없어요, 주변에. 앞으로 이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중심 상권도 이곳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력이 많은 30대, 30, 40대의 주부들과 소비력이 강한 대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상가라 이 상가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주차 공간은 네.
주차 공간도 탕정역 주변으로 2,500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어요.
음. 맞네요.
그러면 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그러면 얼마나 상가가 부족한 거냐.
음.
우리가 자, 신불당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신불당에 이 빨간 라인들이 다 중심 상업지구예요.
음.
여기가 이 라인이 50개예요. 아까 여기 몇 개라 그랬어요?
음.
16개. 자, 여기 상가 개수가 2,500개예요. 여기 상가 개수 몇 개?
음.
800개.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럼 배후 세대수. 배후 세대수는 여기 신불당에 가지고 있는 배후 세대수가 11,500세대 정도 돼요.
음.
여기 한 18,000세대다 그랬잖아요.
음.
여기 4,000세대 빼고도 14,000세대의 배후를 가지고 있어요. 탕정 자체만으로도. 그래서 같은 배후 세대수일 때 거의 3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상가 개수가.
음.
이게 여기가 가지고 있는 상가 희소성이에요. 그 희소성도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상당히 메리트라는 거죠.
음.
또 좋은 게 뭐냐, 우리가 KTX 천안 아산역에서 서울을 올라가는데 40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아요. 그 KTX 역을 가는데 탕정역이 한 정거장 차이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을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상주하는, 주거하는, 거주하는 그런 도시로도 여기가 괜찮다라는 거죠.
음.
엊그저께 어떤 신문에 보니까 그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검단이나 저쪽에 동탄이나 신도시들이 거의 막 1억에서 3억 정도가 지금 아파트 가격들이 떨어지고 있대요.
음.
이 지역은 7억 9천 2백에 실가 신고가 되었어요.
오.
여기 3억 한 6천, 5, 6천 정도에 분양했던 지역이거든요.
<gasps> 그렇게 싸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2년 조금 넘은 새에 지금 2.3배 정도가 오른 거예요.
음.
그 정도로 메리트 있는데요. 외지인들이 가장 투자 많이 하고 있는 도시 1위가 아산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아산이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할까요?
이 지역은 기업도 좋고 대기업들이 있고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여기 탕정 2신도시 108만 평, 그 다음에 산업단지 12개, 돈이 모이고 발전할 수 있는 개발 여건들이 너무나게 많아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입주할 거고 앞으로 인구 지금 35만이지만 인구 50만이 되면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들이 되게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음.
그러고 나면 아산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예요. 그 성장하기 전에 입점 기회를 잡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예요.
음.
절대 놓치지 마세요.